안녕하세요. 윤연자 목사입니다. 저는 이번에 마음치유와 재정학교 육 기를 모집하고자 합니다. 유월 이십구일 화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하고요. 그리고 토요일 시간이 되신 분들은 토요일 날 칠월 삼일 오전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두 시간씩 육 주간을 합니다. 예, 제가 일 기부터 오 기까지 치유와 재정학교를 했는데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많은 상처를 가지고 살면서 거기에 묶여가지고 정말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고 너무나 자유가 없이 어떤 그런 상처가 있고 마음에 힘든 부분들이 쭉 이어서 연결되어서 지금까지의 삶으로 어렵게 하-, 살고 있는 모습들을 너무 많이 보고 너무 놀랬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들의 마음에 있는 상처들은 반드시 치유가 되고 자유케 되어야 된다는 것을 깨달았지요. 저는 사실 재정학교가 목적이었는데, 어, 너무나 그 마음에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이 묶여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정말 치유가 굉장히 필요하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오 강, 육 강에는 치유와 저주에 끊는 그런, 음, 강의들이 있는데요. 그걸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유케 되고 치유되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고 사고와 어떤 패턴들이 바뀌면서 어, 질병에서 자유케 되고 힘든 상황의 패턴들이 끊어지면서, 어, 생각들이 바뀌고 그리고 재정을 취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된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어, 마음치유와 재정학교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자유케 되었고요. 그리고 돈을 어떻게 사용하고 돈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고 또 돈이 많이 들어왔어도 그것을 낭비하고 흘러보내는 그 소비를 해버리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어떻게 써야 되겠다는, 그리고 돈을 어떻게 아끼고, 어, 절약하고 투, 또 투자도 할 수 있도록 많은 그런 패러다임들이 변함으로 실질적으로 부를 취해서 아, 자기와 또 가정을 위해서, 어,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명을 위해서 돈을 사용할 수 있도록 부를 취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육 기의 마음치유와 재정스쿨에 함께 참여하셔서 정말 여러분 삶이 획기적으로 변하고 부를 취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을 것을 선포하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네, 우리 육 기와 함께해요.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삶에 놀라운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하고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